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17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의 말씀 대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오랫동안 우리 교회에서 성만찬을 행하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을 읽으며 성만찬의 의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만찬에 참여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주님께서 허락하신 빵과 잔을 받아들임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인격이 나를 주장하여 이 땅을 살면서 예수님처럼 살 것을 기쁜 마음으로 다짐하여서 우리 삶에 적용하기 위함입니다. 주께서 당신의 몸과 피로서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 사랑을 내 속에 갈무리하며 나도 예수님처럼 섬기며 희생하는 복음의 삶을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 마니또라고 하는 그런 게임이 있습니다. 마니또는 이 친구라는 의미인데요. 몰래 한 친구를 정해서 그 친구를 위해서 섬기며 챙겨주는 그러한 게임입니다. 오늘 하루 이 성만찬의 구절을 생각하시면서 내 주위에 한 분을 정해서 오늘만큼은 그분을 위해 예수님께서 나를 섬겨주셨듯이 전적으로 그분의 마니또가 되어서 한번 섬겨주고 챙겨주는 하루를 살아보는 것은 어떻습니까? 오늘 하루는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오늘 주님의 성만찬에 동참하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몸과 피를 쏟아주심으로 우리를 죄로부터 건져주시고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희생하며 섬기셨듯이 오늘 우리도 누군가를 섬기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우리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사 잘 섬기게 하여 주시고 진심으로 그 사람을 위하여서 축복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